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올립니다. 자, 신성델타테크가 금요일장에 십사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종가 십이 점 구육 퍼센트로 마무리를 해줬는데, 자, 우리가 분봉 차트를 좀 체크를 해보면은 정확하게 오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강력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저점 대비 고점까지 팔 점 사삼 퍼센트라는 강력한 수급이 좀 들어왔어요. 제가 꾸준하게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일 차 목표가죠. 십이만 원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부분들, 자, 그리고 금요일장의 상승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저는 꾸준하게 제 개인 채널 안에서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슬로건 보시면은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방송이라는 슬로건 아래 현재 삼만 분들이 넘는 분들께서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세요. 어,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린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면서 가격에 대한 부분들, 영상 안에서 가격에 대한 부분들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께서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영상 브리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의 신성델타테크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가 상승이 나와준 이유들, 자, 보시면은, 자, 이제는 초전도체 모멘텀이 재점화됐긴 했지만, 자, 이러한 부분들보다도 현재 신성델타테크는 이차전지 테마주에 대한 구조적 상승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을 뜻하냐면은 현재 신성델타테크가 갖고 있는 원래 재료가 기존의 초전도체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초전도체에서 회사에서 이 사업의 다양성을 꾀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현재 초전도체가 회사가 갖고 있는 난징 법인 지분을 전략 매각을 하면서 백오십구억 원의 유동성을 확보했습니다. 자, 이러면서 어디에 좀 초점을 맞췄냐? 이차전지와 로봇 등 핵심 신사업에 역량을 집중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러한 부분들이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펀더멘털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요소로 작용을 했다. 최근에 이 이차전지 섹터와 로봇 부품 관련주의 상승이 좀 지속되고 있는데, 자, 금요일장에도 보시면은 자, 이처럼 반도체 부품 관련주가 상승이 나와줬고요. 이차전지 섹터 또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신성델타테크 또한 이제는 지속적인 초전도체에 대한 이슈보다도 이 증시에 대한 흐름에 맞춰서 가겠다라는 사측의 의지가 보인다는 거예요.
자, 수급에 대한 부분들 체크를 해봤을 때, 자, 최근에 한 달 새 외국인과 기관의 누적 순매수량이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기관 같은 경우는 매집에 가까운 물량이 들어오고 있다. 어디에서? 금융투자에서. 자, 금융투자라는 창구는 여러분들 증권사입니다. 증권사 창구. 자, 증권사 창구에서 애널리스트들이 고객들의 돈으로 수익을 냈을 때 거기에 일부 수수료를 가져가는 게 애널리스트들이에요. 그러면은 현재 금융투자 창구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는, 자, 증권사, 즉 여의도 측에서 어떤 찌라시들이 돌고 있는 거예요. 찌라시. 우리는 이거를 정보라고 하죠. 정보. 저 또한 이십오 년 경력의 애널리스트 출신으로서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을 했었다 보니까 저의 이전 동료들이 아직까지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 또한 이러한 정보들을 받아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정보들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면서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매수가 얼마죠? 오만 삼천 원에서 오만 사천 원에 자, 재료와 함께 매수해야 되는 근거와 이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팔일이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 자, 제가 바닥을 확인해주는 시그널, 자, 이처럼 이십일선을 돌파해주는 자리에서 매수 추천을 드렸다 이 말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랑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 분석을 하고 교육적인 목적을 통해서 이처럼 가격까지 말씀을 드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단기 목표가 얼마? 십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올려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 무료 주주소통방 참여하셔서 이처럼 종목에 대한 브리핑, 신성델타테크 아직까지 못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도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구독 누르는데 돈이 들지 않아요. 자, 제가 무료 주주 소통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구독자분들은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자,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영상 하단부의 댓글 클릭하시면 이처럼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댓글창 클릭하시면은 화이팅! 자, 우리 신성델타테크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시고, 자, 첫 번째 방법 선택하시면은 자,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신성, 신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과 자, 분석을 통한 가격 그리고 교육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어, 종목에 대한 정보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자, 종목명 작성, 매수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참여하시기 바랄게요.
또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꾸준하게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좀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종목 추천뿐만 아니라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교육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다는 점. 자, 하루에 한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종목 추천해드리는지 좀 확인시켜 드리면은 제가 십이월 오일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현대약품을 추천드렸습니다. 현대약품 같은 경우는 자, 탈모 치료제로서 임상 삼 상에 성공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독점권을 갖게 됐다 이거죠. 자, 금요일장 상한가 간 종목이 열세 종목이나 됩니다. 그 중에서 대부분이 자, 이처럼 건설주에, 건설주에 상승이 나와줬어요. 그 중에서도 현대약품이 이름을 올려줬죠. 현대약품 보시면은 자, 동일합니다. 바닥 구간에서 이십일선 돌파하는 상승, 거래량 터지면서 당일 상한가 올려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러면은 한 종목만 좀 더 볼까요? 한 종목. 한 종목 더 보시면은 자, 십이월 사일 목요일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일성건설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일성건설 같은 경우는 주택공급 정책 기대감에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성건설뿐만 아니라 많은 건설주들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 중에 일성건설은 자, 이처럼 상한가 이후에 금요일장에도 자, 금요일장에도 상한가를 올려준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일성건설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자리죠. 십이월 사일, 십이월 사일 동일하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면서 이연상을 달성했다. 자, 그래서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종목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교육까지 시켜드린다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현재 제가 준비한 선물 여러분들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댓글창에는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라겠고, 자, 첫 번째 방법으로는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자, 이천이십오 년 남은 하반기 여러분들 산타랠리 나오는 거 아시죠? 자, 연말에는 항상 상승이 나와준다고 해서 이제 산타랠리라고 불리잖아요. 자, 이럴 때 우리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좀 미리미리 들어가서 연말에는 여러분들 계좌 따뜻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노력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가 이처럼 초전도체 섹터에 수급이 들어온 건 아닙니다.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확하게 수급이 들어온 부분들은 자, 반도체와 이차전지 섹터에 수급이 들어왔다. 여기에서 이제 신성델타테크가 사측에서 사업의 다변화를 꾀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단기에 좀 넘어야 될 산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 바로 앞전 고점이에요. 고점.
구만 원이라는 정확한, 자, 가격 보시면은 정확하게 구만 원을 찍고 내려왔어요. 자, 이러한 무빙들은 세력이 아니면은 개인들이 절대 이런 한 틱 한 틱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에 신성델타테크는 우리가 세력주로서 주가를 상승시켜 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게 맞는 거고, 자, 고점 찍고 나서 저점과 고점과 저점이 낮아졌어요. 그러면서 이처럼 쌍바닥 자리에서 상승이 나와줬어요. 다시 한번 눌려줬지만 이 저점이 깨지지 않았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상승의 파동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고, 자, 앞으로 구만 원 구간을 돌파했을 때는 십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올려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꾸준하게 제 채널 안에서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종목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지, 또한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가격적인 부분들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자, 무료 주주 소통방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교육 그리고 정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꾸준하게 우리의 신성델타테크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뭐라고요? 여러분들 댓글, 자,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